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Word and Power, 말씀과 힘, 오늘도 계속 이어서 성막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금등대, 여러분 재밌으시죠? 성경 말씀 출애굽기 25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5장 31절부터 우리 40절까지 한번 보고 오늘 금등대가 무엇인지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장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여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 순금으로 쳐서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 집게와 불똥그릇과 불똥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에 보면 금 등잔대가 있어요. 금등대인데 이거를 금촛대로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촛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도 사실은 그 일곱 그 금촛대를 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곱 금촛대 아니에요? 일곱 금 등잔대입니다. 등대. 이게 왜 그러느냐? 여러분, 그 성경에 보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촛대라는 거예요. 촛대. 이게 촛대 아니에요? 촛대? 이게 촛대 아니에요? 이 초라는 거는 이게 육류를 말하는 건데, 고기 기름. 이게 초가 녹잖아요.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등대, 여기 올리브 오일을 집어넣습니다. 올리브 오일. 여기 이렇게 심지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오늘 이게 성경적이다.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촛대가 아니잖아요. 등대지. 등잔대. 그래서 오늘 이거 가지고 오늘 이제 금등대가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금등대. 금등대가 무엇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누가 등불이다. 등불. 오늘 이제 등대, 등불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데 주님이 등불이에요. 요한계시록 21장 보세요. 요한계시록 21장. 요한계시록 21장 23절 함께 읽습니다. 그 성은 해나 달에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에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여기 나와 있네. 첫 번째, 우리 이제 등대를 하는데 첫 번째 요한계시록 21장 23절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등불이 되는 하나님. 그리고 어린 양 대신 예수님도 등불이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이 금등대를 알면, 이게 아니라 이 금등대를 알면 누구를 알아요? 하나님을 알죠. 또 누구를 알아요? 예수님을 알아요. 또 누구를 알아요? 하나 더 볼까요? 하나 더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clears throat> 요한복음 5장 35절 보세요. 자, 함께 읽습니다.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요한이 등불이라네. 예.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그러니까 오늘 요한과 같이 예수 믿고 은혜 받은 사람은 모두 등불이다. 요한 보고 등불이라고 그랬어요. 오늘 요한같이 은혜 받은 사람 다 등불이다. 그럼 마태복음 5장 14절에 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너희는 세상에 뭐다? 빛이다. 빛. 그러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나왔어요? 요한복음 5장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가 바로 빛이다. 우리도 빛이다. 빛이고 또 뭐예요? 등불이다. 등불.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여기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 오늘 이 시간 주님이 가르쳐 주신 등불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우리 한번 쭉 한번 볼게요. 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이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들 빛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 6장 21절 다 함께 읽습니다. 22절이에요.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여러분의 눈이 등불이라고 그랬어요. 이 눈이 밝으면 오늘 온몸이 다 밝을 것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잠언서 20장 27절엔 또 뭐라고 나와 있느냐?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니라. 그러니까 오늘 시간 성령 받은 모든 사람들은 등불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을 오늘 성령님이 임하여서 오늘 각 사람들이 다 등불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말씀 제가 읽어드렸죠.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자들은 다 뭐예요? 등불이 되어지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왜 사람이 앞이 캄캄하느냐? 말씀이 없어서 그래요. 왜 앞이 캄캄하고 보이지 않느냐? 오늘 주님의 영이 함께 있지 않느냐니까 앞이 캄캄한 거예요. 창세기 1장에 보면은 태초에 어둠이 있었어요. 흑암이 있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빛이 가니까 어둠이 물러가는 거예요. 어둠이 물러가면 내 앞날도 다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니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캄캄하니까 두렵고 앞이 캄캄하고 어찌 될지 모르는데 오늘 주님이 등불이라고 그랬는데 오늘 이 시간 등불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이 등불이요, 내가 또 등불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이 말씀의 등불을 언제 켜야 되느냐? 레위기 24장 1절부터 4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느냐? 이 등불을 저녁에 켜고 낮에 켜고. 자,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찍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감람을 찍어내. 감람. 감람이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감람? 올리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 등잔에다가 올리브 오일, 기름, 성령의 기름을 부어야 되는 거예요. 올리브 오일, 감람을 어떻게 해요? 네? 찍어가지고 순결한 기름을 해서 등잔불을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둬라. 아론은 회막 안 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왜 구약에만 지켜라? 네. 여기 그런 말이 없는 거예요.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이 말씀 읽었죠? 들었죠? 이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기도의 불을 꺼트리면 안 됩니다. 말씀의 불을 꺼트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대대로 지켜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 저녁부터 아침까지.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저녁에도 기도하고 아침에도 기도하고 항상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성경의 감람유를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로마서 11장 17절, 11장 24절에 참 감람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우리가 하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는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오늘 이 시간 전부 다 예수의 이름으로 불을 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영적인 겨울이 왔어요. 이 감람나무도요, 이 봄이 되면 가장 먼저 열매를 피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빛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세계 4대 성인 있잖아요. 4대 성인 누구예요? 부처님도 이 땅에 빛을 가져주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석존 선생님께서 28세에 말이죠.
거기서 내가 보리수 나무 아래서 깨달아 놓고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라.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라. 그래서 그 공주가 뭐라 그래요? 그 석존한테 그 깨달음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것이 그렇게 좋다면 나 공주 안 해도 돼요. 내가 당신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석존이 하는 말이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야. 하늘과 땅에 나밖에 없다. 하늘과 땅에 나밖에 없다. 내가 나 혼자 깨달음 갖기도 어려운데 내가 당신을 어떻게 깨달음을 주느냐. 자기 와이프한테도 그걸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그 깨달음을 주느냐. 그래서 내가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그래서 붓다라는 게 무엇이냐? 깨달았다는 뜻이에요. 깨달았다. 나 혼자 깨닫는 거예요. 나 혼자. 근데 그 깨달음이 뭐냐? 그 여러분이 부처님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절대로 물어보지 말아야 될 그 리스트를 14가지인가를 적어줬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사람이 죽어서 어떻게 되느냐, 열애가 단다면 어떻게 되느냐, 죽음 이후의 이야기를 하지 말아라. 그래서 결국에는 80세에 그 돌아가셨잖아요. 그 춘다가 준 그 고기, 그 돼지고기 먹고 그게 체하셔가지고 돌아가셨다고. 그게 다 기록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공자 선생님도 그렇죠. 공자도 내가 삶도 잘 모르는데 죽어서 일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 죽어서 일을. 그리고 저기 마음에 또 병 들어서 죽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시간 아무도 불을 가져다 주지 못했는데 주님께서 이 땅에 내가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노라 그랬어요. 오늘 이 시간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 시간에 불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왜 불을 못 받는지 아세요? 불을? 왜 불을 못 받느냐면 오늘 여기 나와 있잖아요. 금등대 있는데 기름이 없어. 기름이 없으면 불이 안 붙는 거예요. 아무리 불을 큰 걸 던져도요, 기름이 있어야지 붙죠. 땅바닥에 불 던져보세요. 바로 꺼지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성령의 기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기름이 있는데 어떻게 되어지냐면 여기 심지가 있어요. 심지. 심지가 말이죠, 너무 짧으면 어떻게 돼요? 심지가 짧으면 연기가 나면 돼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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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심지가 너무 길어도 어떻게 돼요? 이게 타버리는 거야. 연기가 나, 연기가. 그래서 여러분 교만해도 안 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이게 너무 길다 이거예요. 너무 길어. 그러니까 너무 짧으면 또 거기서 막 연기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감이 없는 사람들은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소망을 얻고, 오늘 시간 교만한 사람들은 그걸 잘라내는 거예요. 칼로. 주님의 말씀의 칼로 잘라내서 오늘 내가 좀 겸손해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가지고요, 이 불이 항상 켜져 있는 거예요. 항상. 근데 이 등대를 어떻게 하냐면 성경에 보면은 이게 오늘 살구 모양으로, 살구가 그 살구나무가 예수님을 상징하잖아요. 양쪽에 이렇게 받침을. 요게 왜 쏟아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 사막이잖아요. 사막이니까 바람이 부는 거예요. 바람. 바람이 확확 불면은 요게 이게 흔들거려 가지고 나중에 꺾어져 버려. 그래가지고 이게 부러져 버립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사막의 바람이 얼마나 세요, 얼마나.
여러분이 저도 팜스프링스에서 왔는데 이제 팜스프링스 한인 감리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팜스프링스에 가면 windmill 있잖아요. 그 막 바람을 이용해서 사막의 바람이 대단하거든요. 그걸 통해서 아리조나의 모든 전기를 공급한다는데, 그러니까 이게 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뭐로 감싸야 돼요? 뭐로? 금으로 이거를 감싸는 거예요. 금으로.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돼요. 또 여기서 양쪽으로 잡아줘야 돼요. 구약과 신약의 말씀으로 잡아줘야 돼요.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잡아줬을 때 주님께서 기도할 때 그 불의 기도의 응답을 주님이 해주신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야고보서에 너희가 기도할 때 아무것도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잖아요. 이게 오늘 금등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금등대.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기 하다 보면 여기에서 막 불똥이 생겨요. 불똥. 불똥이 생길 때는 어떻게 해요? 원망이 생기고 불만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고 이런 아주 더러운 것들이 막 생길 때 그 불 집게를 가지고 가서 이렇게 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불똥이 생기고 막 더러운 것들이 막 생기잖아요. 이걸 다 제거해 주지 않고 여기서 막 연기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지금 성막 아니에요. 성막. 여기 보세요. 여기가 지금 성소 안에 지금 들어간 거예요. 성소 안에 들어가서 여기 금등대에 7개의 등에 불을 붙였는데 여기에서 하나가 이게 짧은 거야. 그래서 막 연기가 나. 연기가 막 모락모락 나면은 옆에 같이 있던 사람들 어떻게 돼요? 같이 눈물 나는 거야. 같이 캐캐하고 앞이 안 보이고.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무엇을 어지럽힌다 그러는데 여기에서 이 사람이 혼자 시험에 들면 어떻게 돼요? 막 연기를 내니까 옆에 있는 사람도 눈물 나고 그냥 앞이 캄캄하고 캐캐하고 숨쉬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한 사람이 시험 드니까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캄캄하고 눈물 나고 앞이 보이지 않고. 오늘 이 시간 항상 기름이 충만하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원망, 불만, 불평, 불똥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항상 불을 피우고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여기 갔다가 여기로 이제 쭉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뭐가 있냐면 이제 그 향단이 있어요. 향단. 이게 뭐냐면 이제 향단인데 여기 향단에도요 뿔이 있습니다. 뿔이 있어가지고 이걸 기도할 때 요한계시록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너희는 아침과 저녁으로 향을 피워놓으라고 그럽니다. 향을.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향을 켜놓고 기도를 하는데 저기에도 뿔이 있다고 그랬어요. 번제단에도 뿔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을 건드리면 뿔에 받치게 돼 있어요. 반대로 여러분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능력의 뿔이 나를, 천군 천사가 나를 보호하는 거예요. 왜 엘리야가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기도해가지고 한 나라의 군대를 물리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할 때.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분향단이 되어야 되고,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금등대가 되어져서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돼. 에스더가 말이죠, 나라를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다 사즉필생의 각오로 기도했을 때 한 여자가 나라를 구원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이 한 나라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그 사명을 가지고 구국기도에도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성경 보세요. 요한계시록 5장 8절 봅니다. 요한계시록 5장 8절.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보면 아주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자, 다 함께 읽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보다 기도들이라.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이 말씀 무엇이냐? 여기 향이 막 올라가는데 이 향이 다 성도들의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막 이게 그 천군 천사가 와가지고요. 요한계시록 8장 보세요. 요한계시록 8장 3절에서 5절 함께 읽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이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 기도할 때 요한계시록 5장 8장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 향이 올라가는 거예요. 향이 올라갈 때 천군 천사들이 와가지고 그 금대접해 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간 다음에 그걸 밑에 쏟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기도할 때 누가 함께 와요? 천군 천사가 와서 내 기도의 향을 가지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이거를 야곱이 기도하다가 영안이 열려가지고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기도할 때 잠자다가 중간에 깼는데 누가 오르락 내리락 해요? 천사가 사닥다리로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오늘 시간 여러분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여러분 옆에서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의 자녀의 천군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사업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보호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교회를 위해 할 때 여러분의 교회를 천군 천사가 보호를 하고, 여러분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우리나라를 보호하는 겁니다. 여러분, 금등대가 항상 켜져 있어야 되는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여러분 항상 기도의 불을 꺼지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금등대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항상 기도의 불을 켜놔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분향단이 되어서 항상 기도의 향연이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내가 쉬지 않고 기도했을 때 내 몸이 거룩한 성전되고 내가 천국 되어지고 내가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사업체가 천국이 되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